좌표 평면에다가 각각을 한번 그려보자. P는 반지름이 삼이 되는 원의 내부 영역이고, 그 다음에 Q는 X는 절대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고 뿔마 일 사이에 있고, Y도 뿔마 일 사이에 있고, 얘는 좀 작게 그려야 되겠네. X도 뿔마 일 사이, Y도 뿔마 일 사이. 얘는 삼보다 둘 다 크대. 근데 등호 없으니까 얘는 점선으로. 자, 기역 생각해보면 Q는 P에 들어가나요? 라고 물어봐요. 여기 적을까?
들어가요.
음. Q는 P의 부분집합인가요? 들어가니까 얘는 참. 니은. P는 R의 여집합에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하면
아, 들어가요.
R을 그려보면 R이 여기 있지. 여기 있는데 R 여집합은 나머지 부분 전부 다니까 포함을 하죠. 그래서 얘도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R은 Q의 여집합에 들어가나요? Q가 여기 있잖아.
네, 들어가요.
음, Q의 여집합은 여기 네모 바깥 부분 전부 다지. 이 부분에 얘가 포함이 되니까 얘도 참이다.
오 번.